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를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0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3장 22절에서 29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사무엘하 3장 22절에서 39절까지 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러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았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전에 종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았음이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지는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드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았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이 앞에 엎드려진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며 우니라. 서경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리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이든지 하든지 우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 날에야 온 백성인가 온 이스라엘에 넬의 아들 아브넬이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의 악한 대로 갚으실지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이 다윗이 사무엘에 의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졌지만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포되기까지는 아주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었냐면 이 다윗이 이 왕으로 세워지게 될 때 세상의 방식으로 왕이 되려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때를 기다리려고 했지만 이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왕정국가의 통치를 따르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하들과 또 이 수하들과 아주 심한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다윗이 아브넬의 퇴왕을 기뻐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 동족 간의 내전을 이제 끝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요압이나 이 다른 신복들의 생각은 전혀 달랐다는 겁니다. 왜 달랐을까? 어떻게 보면 이 요압에게는 이스보셋의 군대가 노력해도 좋은 이 대적군이었고, 이 그 아브넬은 자기 동생을 죽인 적군의 왕, 이 군대 장관이었다고만 생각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적개심과 또 이 원한이 요압을 사로잡아서 그의 신하로서 다윗의 결정에 순종해야 되는 뜻을 그가 잊어버리게 되고 독단적으로 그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기 전 아주 과도기 속에서 이 <clears throat> 이스보셋과의 마지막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이미 요압과 그의 이 신복들은 이스보셋을 따르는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를 이미 결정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넬이 투항해 왔을 때 그 아브넬을 그냥 돌려보낸 것이 오히려 이 세상적인 기준을 봤을 때는 아, 다윗이 크게 실수를 했구나. 왜 실수를 했냐면 왕궁까지 그를 불려들어서 다 보게 했다는 겁니다. 다윗의 행동, 또 다윗이 갖고 있는 군사력, 다윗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다 아브넬이 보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을 지키는 신하들은 그것을 다 보게 한 사람을 이 다윗이 선한 마음을 보내줬지만 나중에 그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 이 다윗의 약점으로 파고들 수 있는 기회를 줬다. 이 아브넬을 결코 살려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람의 기준을 봤을 때는 아주 지극히 정당한 일입니다. 이 요압의 선택은 지탄을 받아야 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이 복을 받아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이 이 요압을, 아브넬을 죽인 요압을 저주한 까닭은 바로 어떻게 보면 인간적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생각을 먼저 거기에 투영했다는 것, 그거 하나였다는 것. 어떻게 보면 자기를 죽이려는 세력들을 신하들이 알아서 정리해주고 그 모든 것들을 없애는 것 그 자체가 다윗에게는 큰 힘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다윗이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것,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단순하게 내가 왕이니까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 나와 대적하는 사람들을 다 죽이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온전한 왕으로 세워주시는 그 때와 그 시기를 다윗은 기다리고 그 방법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의지하고 순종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악행이 다윗이 이 요압의 실수를 두둔했더라면 이스라엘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격을 인정받지 못하고 사울처럼 버림받았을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있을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다윗은 이 오직 하나님의 법을 따라 판단했고 자기와 가까운 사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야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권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요압을 싫어해서 저주를 내린 것은 아니에요. 인간적인 감정으로 요압에게 그 가문에게 저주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에 따라서 이 요압의 가족, 이 가문을 저주했던 모습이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이 이 요압에게 있어서 필요했던 말씀이기도 했다는 거예요. 물론 자기의 동생을 죽인 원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만약에 그런 요압과 같은 상황에 있었더라면 요압처럼 행동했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당연한 일일지도 몰라요. 근데 다윗이 요압을 두둔하고 요압을 칭찬하고 요압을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화를 내면서 왜 그랬을까 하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러분, 요압이 다윗의 뜻을 거스리고 아브넬을 암살했지만 자신은 왕이 되었음에도 요압을 단죄할 수 없는 힘이 부족했음을 스스로 고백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어떻게 보면 요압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압살롬의 반대 때에도 압살롬의 생명을 거두지 말라는 이 다윗의 명령을 요압은 따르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압이 이 아브넬처럼 군사력을 믿고 다윗을 업신여기는 삶을 살아갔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 이에게 어떻게 보면 다윗이 그를 강권적으로 막아 세울 수 있는 그 힘이 아직까지도 없었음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요압은 다윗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이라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후에 다윗의 행동은 무엇이었을까? 아브넬을 위해서 애가를 지으고 그를 애곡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이 요압을 불의한 자식이라 칭할 정도로 그의 죄악을 고발하고 또 다윗이 금식을 하면서 슬픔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 다윗이 대적 아브넬까지 백성 중에 한 명으로 인정하고 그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이 이스보셋을 따랐던 백성들도 이 다윗이 자기들을 용납해 줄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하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 다윗의 왕권이 굳건해지는 기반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애곡하면서 요압과 아비새가 자기 명령을 따르지 않고 그것을 벌할 수 없는 그 현실을 토로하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은 철저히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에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의 온전한 통치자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도 어찌 보면 다윗과 같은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비록 나에게 힘이 없습니다. 사람을 제어하거나 사람에게 벌을 행하거나 사람을 심판할 수 있는 힘은 우리들에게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가 정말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속해 있음을 내가 인정하면서 그 길을 걸어나가게 될 때 우리의 삶 속에 나를 세우시고 나에게 놀라우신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날마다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분의 공의를 따르게, 그 공의를 따름을 통해서 온전하신 주의 이름을 나타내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로 우리가 오늘 봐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가 되냐, 내가 될 것이냐 하나님이 주인이 될 것이냐는 그것을 우리가 바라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다윗의 그 경건한 삶을 본받음을 통해서 우리가 공정한 판단을 하고 하나님의 뜻에 더욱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온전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 살게 하시고 그 말씀에 힘입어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며 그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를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깨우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도우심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며 언제나 하나님의 공정한 판단을 기대하며 그 길 속에 살아나갈 때마다 우리의 삶이 형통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인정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 가장 확실하다는 믿음을 가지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의 말씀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